다중작업은 비효율적이다. 명령문 고려해봐라, 생각해봐라. 일들을, 근데 검색하는 일들이네. 웹을 웹을 검색하는 것의 일을 생각해봐라. 그리고 두 번째 목적어, 어, 에러를 위해, 오류를 찾기 위해 보고서를 교정하는 것을 한번 고려해봐라, 생각해봐라. 이런 두 가지 작업을. 자, 규칙은, 근데 교정하는 거, 아, 저기 뭐야, 검색하는 것의 규칙은 포함합니다. 이거, 이거, 세 번째 목적어, 네 번째 목적어 이렇게 포함한다 이거야. include에 대한 목적어가 네 개가 나와 있어. 다시 한번 교, 어, 저기 검색을 하는 것에 대한 규칙은 포함합니다. 마우스를 움직이는 것을 포함한다. 커서를 움직이기 위해. 그리고 double clicking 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스크린 선택을. 그리고 clicking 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백 키를, 뒤로 돌아가기 키를, 돌아가기 위해서 이전의 화면으로. 그리고 누르는 것을 포함합니다. 또 다른 버튼을 한번 북마크 하기 위해서, 즐겨찾기 말하는 거지. 북마크 하기 위해서 페이지를 and so on 기타 등등 이런 것들을 포함합니다. 별 내용 아니야. 그냥 우리 검색할 때 인터 그 컴퓨터 쓸 때 하는 거 나열한 거고. 그 다음에 자, 지금 일이 두 가지가 나와 있었지. 어, 웹을 검색하는 것의 일. 그 다음에 요번에는 어, 잘못된 부분 에러를 찾기 위해 보고서를 교정하는 거, 그거 나오겠지. 그래서 그 규칙은, 교정을 위한 것에 대한 규칙은 다르다. and 그리고 어, 포함할지도 모릅니다. 먼저 여기도 계속 include에 대한 목적어가 나열이 되어 있어. 포함할지도 모릅니다. 먼저 훑어보기 페이지를 어, 명백한 mistake 오류를 찾기 위해, 실수를 찾기 위해. 그리고 두 번째 목적어 읽기, 보고서를 읽기, 한 단어 읽기, 한 번에 한 단어씩 읽기 확인하기 위해서, 스펠링 철자를 확인하기 위해서. 그리고 나서 rereading이니까 다시 읽기, 보고서를 paragraph by paragraph이지. 한 문단씩 이렇게 보기 위해서. C에 대한 목적어로 쓰였으니까 if는 여기서 뭐뭐인지 아닌지. 그 여기서는 어 여기 one은 리포트 말하는 게 그 보고서에 요점이 명확한지 아닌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문단 문단씩 한 문단씩 보고서를 읽기, 이런 것들을 포함할지도 모릅니다. 해서 지금 웹 검색하는 거 그리고 교정하는 거 방법이 뭔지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보면은 주격 관계 대명사가 나왔고 어, 검색을 하는 사- 누군가 그리고 교정을 하는 누군가는 이거지. 근데 at the same time이네. 동시에. 즉 뭐야 이거? 지금 여기서 나오는 멀티, 멀티태스킹을 말하는 거지. 한 번에 말하는 거지. 한 번에 동시에 검색을 하고 그리고 교정하는 교정을 하는 누군가는 사실상 전환하고 있는 것이다. 한 가지 일에서 또 다른 일을 전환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했어. 그리고 나서 여기 구조를 보면은 decision 다음에 that은 동격의 that이야. 여기 완전한 문장이야. 그리고 decision이 주어니까 여기 take s 꼭 있어야 되고, 그리고 여기 컴마 컴마에 say가 있지. say는 뭐냐면 여기서 말하다가 아니라 let's say 뭐뭐라고 가정해보자. 이를테면, 예를 들어 이런 뜻이야. 자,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은 it's time to 부정사는 뭐뭐 할 시간이다 이거잖아. 그러면은 멈출 시간이다. 여기서 예를 들어서 멈출 시간이다. 그리고는 stop에 대한 목적어로 proofreading이 나와 있잖아. 교정을 멈출 시간이고, 그리고 it is time to begin 이렇게 되는 거야. 검색을 할 시간이다 라는 결정은 이거야. 이제 교정을 멈추고 검색해야지 이거지. 예를 들면 교정을 멈추고 검색을 할 시간이다 라는 그 결정은 필요로 한다. fraction 일부를, 일 초의 일부를 포함한다. 무슨 말이야? 일 초의 일부래. 그럼 초로 계산하면 즉 영 점 몇 초겠지, 그지? 짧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게 시간이 짧게 걸리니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아직 모르겠지만 내가 미리 표시를 했어. 여기서 시간이 걸린다. 몇 초밖에 안 돼. 금방 괜찮은 것 같지만 이게 쌓이면은 나중에 어, 큰 시간이 돼. 이런 뜻으로 마이너스야. 지금 미리 말을 했어. 그리고 나서 또 똑같아. 결정은 이거지. 여기서 get 얻는 결정이잖아. 마음가짐에 들어가는 결정. 근데 뭐에? 검색의 마음가짐에 들어가는 결정. 그리고 어떻게 사람이 검색을 하는지 기억을 하는 어 기억을 하는 기억해내는 결정은 이거야. 이게 지금 뭐야? 아, 검색의 마음가짐을 들, 아, 나 이제 검색해야 되겠다. 검색 어떻게 했었지? 아, 마우스를 먼저 잡고 클릭하고 막 이런 식으로 하잖아. 그런 거를 말하는 거야, 지금. 그 과정을. 검색의 마음가짐으로 들어가는 결정, 그리고 어떻게 검색하는지, 사람이 어떻게 검색하는지 기억해내는 그 결정은 똑같아. 필요로 한다. 또 다른 fraction, 일 초에 또 다른 fraction을. 초로 따지면 즉, 어, 영 점 몇 초겠지, 이것도. 그지? 그리고 나서 여기 중요한 주제문. 비록 각각의 전환이 낭비할지라도 오직 몇 초만 아니면 or so 그 정도, 얼마 안 걸려요. 아, 몇 초밖에 안 걸리네 이거지. 그럴지라도 multitasker 어, 다중 작업하는 사람들은 만듭니다. 많은 전환을 한다 그랬어. 자, 여기서 보면은 여기서 이거 이제 교정 멈추고 어, 검색해야지 시간이 걸려, 그지? 몇 초라도. 그리고 이거를 하려면은 기억해내는 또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많은 전환을 하는 거잖아. 지금 다중 작업하는 사람들은 많은 전환들을 만든다. 분사구문 어, 낭비하면서, 많은 시간을 낭비하면서 안 좋다라는 거지 결국. 그지? 이거 결국 안 좋다. 그럼 뭐가 더 효과적일까?
여기서 one은 사람이야. 사람의 시간을 어, 자신의 시간을 어, 준비하고 그리고 <clears throat> 우선순위 매기는 것이 원래 여기 봐봐, is more efficient가 있잖아. is more efficient 반복돼서 그냥 안 써주고 여기서 끝내준 거야. 여기서 질문을 던졌잖아. 그러면 답이 나오는 거지. 뭐가 더 효과적일까? 사람의 시간을, 자신의 시간을 어, 준비하고 우선순위 매기는 것이 is more efficient, 더 효과적이다. 그러니까 결국 다중작업 어, 시간 낭비가 너무 많다. 비효율적이다. 그래서 요, 그래서 주, 주제문 이렇게 되는 거야.